공수처는 태어나지 말았어야 되는 조직이었습니다. 특정 세력의 하명수사처가 될 것이라고 예상한 대로 공수처는 그동안 민주당의 내란몰이 선동에 앞장섰습니다. 결국 수사 관행상, 수사 역사상 한 번도 없었던 중앙지방법원의 수차례 영장을 청구하고 기각이 된 다음 다시 판사 쇼핑을 해서 서부지방법원에 영장을 청구하는 불법과 위법을 저질렀습니다. 국회의 질의에 거짓말까지 했습니다. 이 모든 것에 책임이 있는 오동운 공수처장은 즉각 그 자리에서 사퇴해야 합니다.
불법 체포, 위법 수사, 공수처장 사퇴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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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민 속인 영장 쇼핑, 공수처를